숫노루TV. 질병이란 우리 몸의 신체나 정신이 지속적 또는 일시적으로 장애를 일으켜 정상적인 기능을 할 수 없는 상태를 뜻합니다. 질병은 단순히 몸에 발생하는 병을 총괄하는 단어이기도 하지만 잊을만 하면 우리를 괴롭히는 근육통이나 담 등도 질병으로 분류되며 생명을 위협할 정도의 사고로 인한 고통 역시 질병의 일종으로 불린다고 하는데요. 다행히 오늘날 알려진 질병의 대부분은 분석된 자료들을 토대로 만들어진 약들과 발달한 의료기술들로 어렵지 않게 치료가 가능해졌죠. 하지만 아직 특정 질병에 대한 연구가 완벽하게 진행되지 않았거나 현대의 의술로는 아직 치료법을 찾을 수 없어 우리에게 치명적인 위협을 주는 병들이 있는데요. 오늘은 흔하진 않지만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고통받고 있는 질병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5위. 파킨슨병. 파킨슨병은 우리 뇌 속에서 분비되는 도파민이란 물질이 점점 부족해져 생기는 질병인데요. 도파민은 인간의 기억과 감정, 운동신경 등에 관여하는 신경전달 물질로 파킨슨병이 발병하게 되면 운동능력 저하와 함께 근육이 강직되어 허리가 굽거나 몸이 떨리는 등의 증상이 나타나게 되죠. 약 1000명 중에 1명 정도가 앓고 있다는 이 병은 발병 이후 그 위험도가 점점 증가한다고 하며 방치할 시엔 치매와도 직접적으로 연관된다고 합니다. 또한 환각이나 우울증을 경험하는 경우도 적지 않다고 하는데요. 이 병은 19세기 말 영국의
제임스 파킨슨
이 발견한 이후 1940년 이전까지 치료가 불가능한 병으로 여겨졌지만 도파민을 만들어낼 수 있는 레보도파라는 신약이 개발된 이후 꾸준히 약물 치료를 하면 일상생활이 가능할 정도로는 회복될 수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도파민 분비에 이상이 생기는 근본적인 원인을 아직까지 밝혀내지 못하고 있고 치료제 또한 장기간 사용하면 효과가 떨어지기 때문에 현재도 미지의 질병으로 불린다고 하는데요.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무하마드 알리와 마오쩌둥 등의 인물들이 이 병으로 고통받았다고 하네요. 4위. 복합부위 통증증후군. 미국의 남북전쟁 당시 군의관이었던
실라스 위어 미첼
박사가 처음 발견한 이 병은 CRPS, 우리말로 복합부위 통증증후군이라고 불립니다. 이 질병은 외상을 입은 부위에 신경장애가 발생해 통증 신호가 뇌에 비정상적으로 전달되어 상처가 있지 않음에도 엄청난 고통을 느끼게 하는 희귀병인데요. CRPS는 강력한 외부의 충격 외에도 일상생활에서 흔히 발생하는 타박상과 염좌, 골절 등의 외상으로도 생길 수 있으며 초기에 발견한다면 병의 악화를 막을 순 있지만 이미 악화된 상태로 병원을 방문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라 더 안타까운 병이라고 합니다. 이 병이 증세가 심각해지면 증상이 있는 부위에 물이 닿거나 바람이 부는 등의 작은 마찰에도 인간이 느끼는 가장 끔찍한 고통이라는 작열통이나 아이를 낳을 때의 산통과 맞먹는 수준의 고통을 느끼게 된다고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고통을 줄이기 위해 말기암 환자에게나 투여되는 여러 종류의 마약성 진통제가 처방되지만 이 역시도 완벽하게 통증을 잡을 수가 없어 척추의 통증과 관련된 신경을 차단하는 극단적인 수술을 진행하는 경우도 적지 않다고 합니다. 현재 우리나라에서만 약 15,000명에서 2만 명 정도가 CRPS로 고통받고 있다고 하는데요. 2011년 이후 갑작스레 활동을 중단한 배우 신동욱 씨도 군대에서 CRPS 판정을 받아 의가사 제대한 뒤 6년간의 약물 치료 끝에 활동을 이어나갈 수 있었다고 하네요. 3위. 크론병. 1932년 미국의 의사인
Burial but not crown.
이 발견한 이 병은 우리 몸을 지키는 면역기관이 신체의 정상적인 세포를 세균으로 인식하고 그 공격으로 인해 염증이 생기는 질병입니다. 크론병은 입에서 항문까지 이어지는 소화기관 전체에서 발생할 수 있다고 하며 대부분은 신체 내의 소장과 대장에서 주로 발생한다고 하는데요. 크론병이 영향을 끼치는 부위에는 다발성 염증이 지속적으로 생겨나며 심할 경우 궤양으로 이어져 고통스러운 것은 물론 생명에도 위험하다고 합니다. 크론병 또한 아직까지 병이 생기는 정확한 원인을 찾지 못해 난치병으로 분류되며 주로 젊은 나이에 발병한 뒤 평생 동안 지속된다고 하는데요. 크론병이 한번 발병하게 되면 참기 힘든 복통과 설사를 동반하게 되고 영양소를 흡수하지 못해 영양결핍이 일어나게 된다고 합니다. 병원에서는 크론병 환자들에게 면역조절제나 억제제 등 약물 치료를 우선적으로 진행하지만 상태가 심각하거나 효과가 없을 경우엔 마지막 수단으로 주요 부위를 절제하는 수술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가수 윤종신 씨도 한 방송에서 크론병으로 인해 소장을 60cm나 잘라냈다고 고백해 모두가 안타까워했었죠. 크론병은 유전적인 영향으로도 발병할 수 있지만 흡연과 음주, 그리고 불규칙한 생활 패턴이 발병 확률을 높인다고 합니다. 2위. 췌장암. 과도한 흡연이나 음주, 비정상적인 식습관 등으로 인해 정상적인 세포에 돌연변이가 생겨 발생하는 암은 우리 몸의 대부분에서 조용히 생겨나 조금씩 천천히 생명을 갉아먹는 무서운 질병입니다. 1983년 통계 작성이 시작된 이후 37년이 넘는 시간 동안 한국인의 전체 사망률 중 단연 1순위로 손꼽히는 것이 바로 이 암으로 인한 사망이라고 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최악의 암, 한 번 걸리면 죽는 암이라고 불리는 췌장암은 가장 초기인 1기에 발견된다고 해도 생존율이 30%가 안 되고 환자 10명 중 9명이 사망한다는 대표적인 난치암입니다. 그 이유는 췌장이라는 장기가 우리 몸의 소화기관과 가깝고 모두 연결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암이 전이되는 속도가 너무 빠르고 또 위치가 척추와 위 사이에 있어 암을 초기에 찾아내는 것도 힘들다고 합니다. 췌장은 쓸개 옆에 붙어있는 장기로서 영양분을 소화하기 위한 효소를 만들거나 혈당을 조절하는 인슐린과 글루카곤 등을 분비하는 기능을 하는데요. 이곳에 암이 걸리게 되면 그 기능들이 마비되어 심각한 복통이나 식욕부진, 황달 등의 증상이 발생하게 되죠. 대부분의 췌장암 환자들이 돌이킬 수 없을 만큼 심각하게 진행된 상태로 병원을 방문하기 때문에 병원에서는 치료와 동시에 마음의 준비를 하도록 권한다고 하는데요. 천재적인 성악가 루치아노 파바로티와 사과의 아버지 스티브 잡스 또한 췌장암으로 인해 목숨을 잃고 말았습니다. 췌장암이 왜 생기는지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명확하게 밝혀진 것은 없지만 흡연이 췌장암 발병 시기를 앞당긴다고 하네요. 1위 코로나 바이러스. 2019년 12월 1일 중국의 우한시에서 전 세계를 강타할 전염병이 생겨납니다. 병의 원인은 중증 급성 호흡기 증후군을 일으키는 코로나 바이러스의 변이종 사스코브2 바이러스로 확인되었으며 최초로 발견된 우한시의 이름을 따 우한폐렴이라고 불리게 되죠. 사태가 점점 심각해지자 세계보건기구에서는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을 뜻하는 COVID와 2019년에 발발했다는 의미의 19를 붙여 COVID-19이라고 명명하게 됩니다. 코로나19에 걸리게 되면 38도 이상의 높은 고열과 함께 호흡곤란과 폐렴, 쇼크 등 인체에 치명적인 영향을 끼친다고 하는데요. 또한 끔찍할 정도로 전염성이 강력하기 때문에 불특정 다수가 있는 공간에 방문해야 할 땐 마스크를 꼭 쓰는 것이 안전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는 최대 약 2주일 정도의 잠복기를 가진다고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의심스러운 증상이 나타났을 경우 외출을 금하고 자가격리에 들어가야 하며 그 이후에도 증상이 계속된다면 1399의 전화의 지시에 따르거나 응급실이나 보건소가 아닌 선별진료소로 가야 하죠. 현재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이 백신을 개발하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지만 백신이 안전하게 상용화가 되려면 최소 18개월이 걸린다고 하는데요. 때문에 지금 병원에선 일반적인 감기 환자를 치료하는 것처럼 환자의 면역력이 스스로 바이러스를 이겨낼 수 있도록 돕는 방법이 주로 쓰이고 있다고 합니다. 2020년 3월 14일 기준 전 세계의 확진자는 14만 명이 넘었고 그중 5천 명이 사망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그 수가 늘어나고 있죠. 이 사태가 앞으로 얼마나 장기화되고 또 우리의 삶에 어떠한 더 큰 변화를 가져오게 될지 생각만 해도 걱정부터 앞서지만 우리 모두가 힘을 합친다면 이 또한 반드시 뿌숑빠숑하게 이겨낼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코로나 확산을 막기 위해 밤낮 가리지 않고 힘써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 전하고 싶네요.
어휴, 이만희. 노답.